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 아트를 이용하여 다이어그램 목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저는 27강 예제 파일을 열었고요. 이번 슬라이드에다가 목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만들 때 단순하게 텍스트 형태로 표현을 해줄 수도 있지만 이런 내용을 토대로 더 보기 쉽게 스마트 아트 형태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제목부터 입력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냥 목차라고 적어줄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개체 틀이 나와 있어서 바로 스마트 아트 그래픽 삽입 들어가서 종류 선택해 주시는데 저는 여기 목록 형태의 내용 중에서 한번 적당한 내용을 찾아보겠습니다. 세로 곡선 목록형, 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게 되면 텍스트 창이 뜨게 되죠. 여기 있는 노트에 있는 이 내용을 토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디자인도 약간 수정을 해볼까요? 자, 이 부분에 글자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글자 크기 굵게 그리고 약간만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약간 다르게 조절을 해줄 건데, 자, 이 부분 찍어놓고 여기에 디자인 탭에서 색상을 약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지정할 때는 너무 알록달록하게 의미 없이 이런 표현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고요. 자, 이렇게 저는 그라데이션 형태로 색상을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또 글자가 여기 앞에 있는 이 도형에서 약간 떨어진 위치에 배치가 될 수 있도록, 자, 여기 있는 도형을 저는 각각 Shift 키 누르고 선택을 했고요. 오른쪽 버튼 도형 서식, 텍스트 상자 부분에 왼쪽 여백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여백을 2cm 정도로 조절했더니 텍스트가 좀 더 오른쪽으로 나와 있죠. 그 전체적으로 이 스마트 아트의 크기를, 가로 길이를 약간 줄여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스마트 아트를 토대로 간단하게 도형을 사용하지 않고도 간단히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오른쪽 부분으로 저는 약간 위치를 조절해 줄 거고요. 또 왼쪽 부분에는 이 부동산과 관련된 클립 아트를 하나 검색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검색창에다가 이렇게 빌딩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 아트 적당한 내용을 넣어주시는데요. 자, 이미지 중에서 좀 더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나오는 그림들 중에서 자, 아래에 있는 이 그림을 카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해서 여기 원래 원본에다가 붙여넣기 컨트롤 V 했고요. 서식 탭에 여기 빠른 그림 스타일 중에서 이런 형태로 부드러운 가장자리 타원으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자리를 좀 더 부드럽게 해줄 건데 여기서 약간 조절을 해주셔도 됩니다. 25포인트 정도로 크기 더 줄여주시고, 자, 적당히 크기를 조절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거 색상도 약간 수정을 해볼 건데요. 색상 부분을 자, 이 배경과 어울리는 색상으로 약간 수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뒤에 있는 이 슬라이드의 배경 부분은 보이지 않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디자인 탭에 배경 그래픽 숨기기. 자, 이렇게 해서 목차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